어, 왜 그걸 물어봐가지고 나 눈물 나게 만들어. 외로움은 항상 곁에 있는 건가요? 네. 외로움은 인간에게 있어서 항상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있어서 외로움이 있는 이유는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인간이 외로움을 느껴야 사람들하고 어울리려고 하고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있으려고 하는 욕구를 자극하기 때문에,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잖아요. 사회적인 동물의 그 영역에서 함께 어울려야만 함께 공존해서 함께 살 수 있기 때문에 외로움을 느끼는 건 진화된 인간에게 반드시 필요한 건데, 중요한 거 한 가지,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표현을 할 때 그냥 함께 사니까 사회적인 동물이잖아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사회적으로 함께 모여 살고 상부상조하고 그리고 함께 집단을 이뤄서 살아야 되는 동물들이 있어요. 그런 동물들은 사회적인 네트워크가 많아야 돼. 예를 들어서 우리는 그 규모가 대한민국 국제사회처럼 크잖아요. 그만큼 대뇌 쪽이 발달을 해요. 바깥의 뇌가 발달해요. 그래서 이 바깥의 뇌가 커질수록 팽창될수록 사회적인 동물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단순히 사회적인 동물이에요 라고 해서 사회에서 배우는 게 아니라 뇌과학에서도 사회적인 동물 집단을 이루며 살아야 되는 동물들은 대뇌가 발달이 돼 있다. 사회의 크기만큼 대뇌가 발달이 돼 있다. 그래서 외로움은 함께 집단을 이루고 살아야 되는 인간이라고 하는 동물의 필연적으로 갖고 있어야 하는 생존에서 필요한 되게 중요한 감정이에요. 외로워야 사람을 만나고 연애도 하고 혼자 있는 시간을 무언가를 발전적이든 퇴보적이든 하면서 시간을 보내잖아요. 근데 외롭기 때문에 사람들도 만나고 그러다 보니까 가정을 이루고 가정을 이루니까 아이도 낳고 그러니까 종족이 보존이 되고, 이거는 그냥 본능입니다. 근데 다만 여기에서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 외롭다고 해서 그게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한다거나 외로운 게 너무 당연한 거니까 외로운 거를 혼자서 즐기려고 혼자 구석 들어간다거나 이렇게 자기의 감정을 안 좋게 이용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나쁜 거야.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인간이 외로운 거 알아. 그러면 사람들하고 재밌게 놀려고 노력하고 일하려고 노력하고 뭔가 발전적인 걸 하려고 노력하고 좋은 사람을 만나려고 노력하고 나는 그렇게 살거든요. 외로움이 길면 병이라고? 병이 되기 전에 사람 만나러 가! 사람 만나러 다니면 돼요. 자기가 다니지 않으면서 외로운데 그것 때문에 병이에요. 자기의 인생을 자기가 그렇게 방치해놓고 왜 남 탓해? 그리고 감정 중에 외로움은 수동적인 감정이에요. 고립됐을 때 느끼는 감정이 외로움이야. 근데 적극적인 외로움이 뭐냐면 고독이에요. 적극적으로 이 외로움을 고독으로 즐기는, 승화시킨 사람이 있어. 그러면 고독이라는 게 뭐냐면 혼자 있는 시간을 적극적으로 사색을 하거나 자기의 미래를 위해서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어떻게 발전적인 방향으로 쓰려고 노력하거나 그런 사람들, 고독을 즐기는 사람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내가 외로움을 느끼고 싶지 않아서 발전적인 방향으로 쓰기 위해서 취미생활 한다거나 공부를 한다거나 자기개발 한다거나 미래를 위해서 준비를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그게 이 감정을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렇게 발전적으로 활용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언니는 지독하게 외로웠던 적이 있어요. 왜 없겠어? 내가 이제 이천십오 년이야. 그 당시에 일단 회사를 말아먹었어. 이천십이 년도에 가게 하나 말아먹었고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회사 하나 정리했어. 그래서 빚이 삼억이 됐어. 그래서 이천십오 년도로 넘어갔다. 진짜 돈이 한 개도 없어서 진짜 돈이 한 개도 없는데 난 십 년간 놀러 다녀본 적도 없고 여행을 간 적도 없고 그리고 친구랑 술을 마신 적도 없고 하다못해 혼술도 안 했었다. 모임도 없었고 정말 일만 했어. 진짜 치-, 술 마실 친구도 진짜 없었다. 근데 되게 열렬하게 그 당시에 만났었던 남자가 또 있었는데 그 사람하고 내가 헤어지자고 했어. 어쨌든 헤어졌어. 그래서 굉장히 슬펐고, 원래 오래된 관계 끝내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되게 공허함이 심하거든. 근데 새롭게 사랑에 빠졌지만 헤어졌어. 그렇게 있는데 심지어 일도 너무 열심히 했는데 메르스 터지니까 정말 돈 한 푼을 못 버는 거야. 두 달 동안. 내가 십 년 동안 정말 미친 듯이 정말 술 한 잔 안 마시고 친구를 일 년에 딱 두 시간 빼서 잠깐 커피 한 잔 마시고 그것조차도 잠을 못 자서 졸려가지고 꾸벅꾸벅 졸다 왔는데 그렇게까지 했는데 남는 게 빚밖에 없어. 삼억이야. 한번 생각해봐. 얼마나 사람이 우울증에 빠지는지 알아요? 진짜 너무너무 우울증도 심하고요. 그리고 내 편은 하나도 없는 것 같고 사람 만날 사람도 없고, 그때 내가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눈물 난다 진짜. 그때 내가 다 정리를 하고요. 정말 옷가지 몇 개 들고 서초동에 우리 사무실 바로 옆에 원룸 팔 평짜리로 딱 이사를 가서, 나는 아직도 생각나는 게 뭐냐면 이천십사 년도에서 이천십오 년도로 넘어가는 겨울이 너무너무나 추웠어. 집에서 혼자서 막 이렇게 음악을 듣고 있는데 너무 즐거운 음악들을 듣고 있어. 아니 음악은 밝은데 있잖아. 너무 눈물이 나는 거야. 그거 경험을 해본 사람이 있을 거예요. 어쨌든 너무 눈물이 나는 거야. 너무 처량하고 너무 불쌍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도 나쁜 생각을 하면 안 되잖아. 뭐 그 꼴랑 빚 뭐 얼마나 된다고 막 이런 생각하면서 이제 버틴 거지. 근데 한 번은 집이 너무 좁으니까요. 긴 원피스들이 좀 있었어. 근데 이 원피스를 빨고 널어야 되는데 널 데가 없잖아. 침대 바로 위쪽에 좀 세워서 할 수 있는 데가 있어. 그래서 거기에다 이렇게 걸었다. 불 끄고 자려고 하는데 옷이 이렇게 딱 걸려 있잖아요. 내가 거기에 목매달아져 있는 그 이미지가 딱 들어오는 거야. 내 옷이니까 내 몸하고 얼마나 체형이 똑같겠어. 근데 꼭 내가 거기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것 같은 거야. 그런 느낌이 딱 들고 나서 이거 정말로 큰일 나겠다 생각이 딱 든 거야. 더 하면 진짜 큰일 나겠다. 난 알잖아. 바로 그걸 내렸어. 바닥에다 깔았어. 옷을. 다시 저 옷을 걸기까지 몇 년 걸렸더라? 한 이 년 걸렸나? 그러니까 나는 그 이후로 거의 이 년 정도 가까이 그 옷을 못 걸었다. 어, 왜 그걸 물어봐가지고 나 눈물 나게 만들어. 어쨌든.
그랬다. 그리고 나서 그거를 다 갚은 게 그래도 내가 참 다행인 게 뭐냐면 능력이 있잖아. 내가 그 돈을 갚을 수 있었기도 하고, 그리고 <laughs> 그것도 불자 그리고 그 돈을 갚을 수 있었기도 하고, 그리고 아빠가 사실 도와주셨어. 내가 진짜 목에 이만큼 차니까 아빠가 알았는지 몰랐는지 모르겠는데 아빠가 돈 빌려줄 테니까 갚아라 이런 거야. 그래서 그걸 해결을 했어. 그래서 내가 그런 좀 힘든 시기를 이렇게 겪었잖아. 근데 그때만큼 외로웠던 적은 세상에 없었던 것 같아. 진짜. 사람이 힘든 순간이 오잖아요. 마음이 되게 외로워지는 이유가 사람이 누군가한테 기대고 싶고 내가 혼자 있는 것 같지 않은 그런 기분이 들고 싶단 말이야. 그럴 때 외로움이 굉장히 극대화가 되는 것 같아. 내가 경험을 했을 때. 근데 그런 경험을 하고 나서 제가 마음에 다짐을 한 게 있어요. 절대 내가 일은 열심히 하는 건 당연히 열심히 해야 돼. 일 열심히 한다고 인간관계 소홀하지 말자. 이게 내가 다짐한 거야. 그다음부터. 그래서 부르는 데는 없어도 갈 수 있는 데가 있으면 막 찾아가서 막 모임 가고 사람 만나고. 근데 내가 또 그걸 통해서 또 사람을 배운 거야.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모임을 가고 했지만 진짜 쓰레기 같은 인간들 정말 많은 거 알아요, 세상에? 근데 내가 정신 차리고 지금 잘 다니잖아. 그러니까 오히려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사람을 가려서 만나는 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사람, 남자든 지인이든 모임이든 사람을 가려서 만나는 건 진짜 중요해.